안녕하세요. 오월의한의원 박원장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겪고 계신 두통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두통으로 고생하시는 분들께 새로운 치료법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두통으로 병원을 방문하면 약물 치료를 권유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약물은 장기 복용 시 오히려 두통을 악화시키거나 감각 이상, 구역감 같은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약물이 통증의 역치를 낮추어 만성 두통으로 이어질 위험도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비약물적인 치료법을 찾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 대안 중 하나가 한의원에서 시술하는 도침치료입니다. 도침치료는 한의학의 독특한 치료법으로 칼날 모양의 특수한 바늘을 이용해 근육과 조직의 유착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방법입니다. 일반적인 침치료와는 달리 근육의 깊은 곳까지 접근해 문제가 되는 부분을 직접적으로 해결합니다. 두통은 근육 긴장, 혈액순환 장애, 신경 자극 등 다양한 원인에 의해 발생합니다. 도침치료는 이러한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특히 후두부나 경추 주변의 근육 긴장을 완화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두통의 빈도와 강도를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한 논문의 사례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49세 여성 환자분은 하루 5회 이상 NRS 7 이상의 두통으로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이 두통은 20대 초반부터 시작된 증상으로 주로 오후에 발생하며 한 번 시작되면 3시간 이상 지속되었습니다. 영상 검사상에서는 이상이 없었지만 이학적 검사에서 좌측 대후두 신경 부위와 경추 주변 근육에서 압통점이 발견되었습니다. 환자분은 무조짐 편두통으로 진단되어 후두부 근육과 경추 후관절을 중심으로 도침치료를 받았습니다. 놀랍게도 첫 치료 후 통증이 NRS 7에서 NRS 1로 감소했고 총 4회 치료 후 두통이 모두 사라져 치료를 종결했습니다. 이 사례는 도침치료가 근긴장성 두통뿐 아니라 편두통에도 효과적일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적은 횟수로의 치료로도 만성 두통을 해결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도침치료는 다음과 같은 세 가지 유형의 두통에 효과적입니다. 첫째, 목과 어깨 근육의 긴장으로 발생한 긴장성 두통. 둘째, 신경 압박으로 인해 후두부에서 시작되는 통증인 후두신경통. 마지막으로 조직 유착으로 발생하는 만성 두통인 유착성 편두통에 효과적입니다. 치료는 주 2에서 3회 정도 진행하며 10회 단위로 호전도를 평가합니다. 목표는 통증의 주요 원인인 유착을 직접적으로 해결하여 재발을 예방하는 것입니다. 시술 시 통증은 일반 침보다 아프지만 주사보다는 덜 아픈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통은 방치하면 일상생활과 삶의 질에 심각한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조기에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도침치료는 약물 없이도 두통을 효과적으로 완화할 수 있는 검증된 대안입니다. 초기 치료 단계에서 치료를 시작하면 적은 시술 횟수로도 증상이 개선될 수 있습니다. 두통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바로 도침치료를 고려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